안녕하십니까. 저는 윌비스 한림법학원에서 7급 공채 탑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윤석호라고 합니다. 우선 저희 설명회에 관심 가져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설명회에서는 7급 2차 단기 합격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자세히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마지막까지 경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뜻깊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명회는 7급 공채 국가직 시험 개요 및 동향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고 저희 최종 합격 실현팩 소개, 합격 실현반 관리 프로그램 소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전문 과목은 행정학, 행정법, 헌법, 경제학 이렇게 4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과목당 25문항 사지선다를 100분간 치르게 되는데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한 문제를 푸는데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1분이지만 앞으로 학습을 하면서 본인이 강한 과목을 전략 과목으로 하여 문제풀이 시간을 짧게 가져가고 경제학처럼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과목에 시간 비중을 더 두어 전략적으로 시험에 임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2024년 공개 채용 시험 일정입니다. 이번 1차 시험은 7월 27일, 2차 시험은 전년보다 조금 늦은 10월 12일에 실시됩니다. 7급 공채 시험은 1차 PSAT, 2차 전문 과목, 3차 면접까지 치러지게 되는데요. 2021년부터 PSAT이 도입되면서 1차와 2차를 동시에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수험생분들에게 부담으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1차 PSAT을 패스하면 2차 시험의 실경쟁률이 매우 낮아졌기 때문에 긍정적인 요인으로 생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5급 공채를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실력 테스트나 7급 시험과의 병행 준비로 7급 PSAT으로 많이 유입되는 경향이다 보니 커트라인이 상향된다는 점인데요. 7급 PSAT을 준비할 때 7급 문제만이 아니라 5급 수준의 공부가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저희 윌비스 한림법학원에서는 5급 PSAT 최강팀이 7급 PSAT도 같이 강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수험 계획 세우실 때 이 부분도 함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용 인원수는 전체적으로 매년 700에서 800명 내외, 행정직은 500에서 600명 내외, 그 중에서 저희가 봐야 할 것은 일반 행정으로 150에서 200명 내외를 매년 선발하고 있습니다.
PSAT 도입 전보다 2021년 PSAT이 도입된 후 채용 인원은 증가 추세였으나 이번엔 선발 인원이 조금 줄었습니다. 커트라인은 80점대 형성되어 있고 PSAT이 처음 도입된 2021년에는 커트라인이 높게 형성되어 있었으나 22년과 23년에는 하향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23년도 시험에서는 예년 대비 경제학과 행정학이 어려웠다는 반응이 많았는데요. PSAT 도입으로 2차 전문 과목이 상대적으로 축소된 만큼 난도는 앞으로도 상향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률을 보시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2021년도에 PSAT이 도입됨에 따라 2차 시험의 실경쟁률이 매우 낮아졌습니다. 5급 공채 수험생들의 7급 PSAT 유입으로 PSAT 커트라인이 상향하는 반면 2차 전문 과목은 처음부터 7급을 겨냥해두고 객관식 학습을 쭉 진행해온 분들이 절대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5급 수험생들의 유입되는 것과는 상관이 없이 1차와 2차 시험에 균형 잡힌 학습을 진행하신다면 합격하는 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7급 공채 시험 개요 및 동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2차 시험일까지 남은 기간은 약 7개월입니다. 7개월의 기간 동안 어떻게 학습해야 합격할 수 있을까를 고심하며 단기 합격을 위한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속도감 있는 이론 압축 강의로 회독수를 늘리고 빈출되는 주제의 기출문제, 그리고 강사 직접 출제의 신작 문제로 구성된 모의고사를 통해 실전 감각을 높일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문제풀이에 집중된 해설 강의로 고득점에 필요한 주요 이론의 이해, 적용, 암기를 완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최종 합격 실현팩은 저희 합격 실현반 커리큘럼에서 GS 3순환부터 5순환까지의 과정입니다. GS 3순환부터 살펴보면 7급 2차 합격 실현반 런칭 후 기존까지는 총 4순환의 과정으로 커리큘럼을 진행해 왔었는데요. 수강생분들과의 소통을 통해 받은 피드백을 토대로 1순환 기본이론 강의와 2순환 심화이론 강의 진행 후 본격적인 문제풀이 순환으로 진입하기에 앞서 다시 한번 이론을 정리하는 순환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GS 3순환은 빈출 주제를 속도감 있게 정리하고 진도별 모의고사를 통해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할 수 있는 압축 회독 강의로서 1순환부터 강의를 수강한 기존의 수강생분들에게는 주요 이론을 리마인드하고 모의고사를 통해 주요 문제들을 연계하여 핵심 이론들을 정리하는 단권화가 이루어지는 과정이 될 것입니다.
또한 신규로 진입하는 수강생분들에게는 본격적인 문제풀이 강의에서 반드시 필요한 빈출 주제에 대한 빠른 이론 습득이 가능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GS4순환입니다. 매회 진도별 기출선별 모의고사 및 중범위 실전 모의고사가 진행되는 실전감각 극대화 강의로서 실제 시험의 난이도로 기출문제를 선별한 진도별 모의고사로 자신의 실력을 점검하고 출제가 예상되는 주요 내용들을 최종 정리합니다. 또한 강사 출제 신작 문제로 구성된 중범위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 실전 감각과 자신감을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문제와 꼼꼼한 해설을 통해 빈출되는 내용 정리는 물론 기출 패턴과 출제 장치를 확인하고 쉽게 빠질 수 있는 함정들을 점검합니다. 시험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실수 최소화를 통한 고득점 루틴화에 집중된 과정입니다. 마지막 GS5순환입니다. 매회 출제 예상 전범위 모의고사와 자세한 해설이 진행되는 최종 마무리 강의로 출제 방식과 구성, 난이도를 최대한 기출문제와 유사하게 구성한 강사 출제 신작 문제를 통해 자신의 객관적인 위치를 확인하고 자세한 해설과 최종 정리 강의로 약점을 점검하여 보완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실제 시험과 유사한 분위기에서 모의고사가 진행되며 최근 출제 경향을 적극 반영한 동형 모의고사를 통해 최종 정리는 물론 시험 운영 능력까지 점검해 볼 수 있는 실전을 위한 마지막 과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처럼 7급 2차 시험은 100분 동안 100문제를 풀어야 하는 시험입니다. 그렇다면 100분 동안 100문제를 효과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반복과 적용입니다. 객관식 시험에 최적화된 이론 숙지와 문제풀이를 체계적으로 병행하는 저희 탑팀의 순환 프로그램은 순환별 학습 연계 효과를 통해 반복과 적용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4월 1일 월요일 GS3순환을 시작으로 최종 합격 실현팩이 개강하는데요. 이론 압축 회독부터 실전 문제풀이 강의와 완벽한 해설 강의로 이어지는 저희 최종 합격 실현팩으로 여러분 모두 단기 합격을 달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학습 보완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최종 합격 실현팩에서는 모든 과정에서 이론과 문제를 균형 있게 습득하고 적용할 수 있도록 강의가 진행되며 자기주도 학습 보완을 위한 주간 복습 자료 제공은 물론 각 순환이 종료될 때마다 난이도를 고려한 복습형 실전 모의고사와 성적 통계 제공으로 객관적인 본인 실력 확인과 약점을 철저히 보완합니다. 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7급 2차 탑팀은 1과목 1강사 담임제를 실시합니다.
각 과목 강사님들께서 1대1로 효과적인 공부 방법을 지도하고 개인별 학습 체크는 물론 과외식 질의응답으로 개인 맞춤형 학습 관리를 진행합니다. 매 순환 종강시마다 전범위 모의고사를 실시하여 학습 성취도를 체크하며 모든 시험은 OMR 채점 후 성적 통계를 제공, 통계를 기반으로 취약 부분을 집중 케어합니다. 성적 관리도 중요하지만 수험 생활을 하면서 생기는 여러 문제점들이 있을 텐데요. 강의 수강 시 불편한 사항이나 학원에 대한 건의사항, 멘탈 관리 등 담당 관리자에게 상담 신청 시 수험생활 전반에 관한 모든 부분의 상담이 가능하며 문제점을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림법학원 7급 2차 탑팀이 자신있게 제안합니다. 최종 합격 실현팩에 지금 등록하시면 한 번의 수강 등록으로 실강과 온라인 강의를 모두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다루는 이론 강의로 조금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 수강생분들을 위해 GS 1, 2순환 전과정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실강의가 2회까지는 무료로 공개 강의로 진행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수강생분들께서는 들어보고 결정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 각 과목 교수님별로 1대1 상담 신청을 하실 수 있도록 메일 주소나 오픈 채팅방을 기재해 두었는데요. 언제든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험 전반에 대한 심층적인 상담이 필요하실 경우 1544-1881로 전화하셔서 상담 신청해 주시면 방문 또는 전화로 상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신청 바랍니다. 지금까지 윌비스 한림법학원 7급 공채 단기 합격 설명회였습니다. 모두 열심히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